안녕하세요. 3월 1일 업데이트된 2.5 버전 나선비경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2.5 버전 12층의 몬스터들은 2번 방 후반에 바위가 권장되긴 하지만 데미지가 충분하다면 필수 속성 없이 파티를 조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1번 방은 전 후반 모두 체력과 기동성이 높고 몬몰이가 어려워 추격과 회피에 낭비되는 시간과 스태미나가 큰 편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가능하다면 원거리나 빙결 파티, 범위가 큰 캐릭터를 사용하는 게 좋고 스태미나나 과부하를 사용하는 캐릭터는 평소보다 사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전반 2, 3번 방의 물리 내성이 높고 1번 방의 기뢰 사냥개는 번개 원소의 추가 피해를 받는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큰 번개 원소 피해를 줄 수 있는 캐릭터가 전반에 가면 좋을 것으로 보이고, 거기에 더해 첫 보름의 연월 축복은 감전시 번개 내성 감소이기 때문에 전반 번개 감전 파티 조합을 추천합니다. 저는 각청을 이용한 클리어를 보여드리기 위해 각청과 행추를 전반에 넣었고 딜 부족으로 북두와 모나를 추가 편성했습니다. 2번 방 후반 때문에 후반 파티에 바위 원소가 들어가는 게 권장되지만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 가장 강한 조합이 바위 원소를 포함하지 않는다면 높은 데미지가 필요한 1번 방 먼저 가장 센 파티로 선별을 노리고 상대적으로 쉬운 2, 3번 방은 바위를 포함한 다른 파티로 공략하시는 게 보다 쉬운 방법으로 보입니다. 저는 후반에 클레와 종려를 넣었는데요. 과부하로 인해 도마뱀 원종이 밀려날 때 추격하는 시간이 손해라고 생각해서 원소 반응 없이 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서포터를 함께 편성했습니다. 1번 방 상반부 1페이지에서는 기뢰 유견 4마리가 나오는데 12시 방향 벽 쪽에서 전투를 시작하면 유견이 어느 정도 모인 상태로 전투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운명이여, 몰아붙여라. 이걸로 운명은 숨을 곳은 없어.
유견과 사냥개의 출혈은 1초마다 최대 체력의 0.5%, 10초간 총 5%의 피해를 주는데 파티 전체 디버프인데다 중첩되기 때문에 신경 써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빗줄기를 그리긴
2페이지에서는 유견이 등장했던 위치에 기뢰 사냥개 2마리가 나오는데요. 순간이동 후 뒤에서 나타나기, 돌진, 꼬리 발사 등 동시 타격이 어렵도록 시간 낭비를 유도하는 패턴이 많아 패턴 운이 다소 필요해 보입니다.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성급
기뢰 사냥개가 일정량의 번개 피해를 받을 경우 광폭화 이후 약 30%의 추가 피해를 받기 때문에 번개 파티를 추천드렸지만 패턴은 더 빠르고 잦아지기 때문에 몬몰이와 안전성이 뛰어난 빙결 파티도 활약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알아보겠느냐? 이게
다만 빙결 파티를 2개 꾸릴 수 있는 게 아니라면 빙결 파티를 후반에 편성하고 전반은 라이덴 위주로 공략하는 게 정석적인 공략 방법으로 보입니다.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나와라, 검의 그림자.
고화신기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운명이여, 가자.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아?
1번 방 하반부 1페이지에서는 앞쪽에 새끼용 도마뱀 2마리가 나옵니다. 오른쪽에서 나오는 도마뱀의 얼음 공격에 피격 시 캐릭터의 공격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얼음 도마뱀을 원소 폭발 등으로 넉백시켜 최대한 2마리를 동시에 때리는 식으로 운영합니다.
사부의 창수를 감싸.
2페이지에서는 시작 위치 기준 12시와 6시 방향에 도마뱀 원종이 각각 한 마리씩 나오는데요. 마찬가지로 넉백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까운 도마뱀을 반대 도마뱀 쪽으로 몰면서 시전 중인 패턴을 취소시키고 먼 쪽 도마뱀이 어떤 패턴을 사용하는지 신경 써주는 게 좋습니다.
끌었네, 끌었어.
1번 방 도마뱀이 입에서 뱉는 구슬은 캐릭터의 적중 시 원소에너지 10을 감소시키므로 반드시 회피하는 게 좋습니다. 용 도마뱀은 대체로 멀어지더라도 알아서 다가오는 특성을 갖고 있지만 덩치가 크고 패턴에 따른 이동이 많기 때문에 동결 파티나 넓은 범위 공격이 아니면 사실상 동시 타격이 어려운데요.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아프지 않아!
체력은 3번 방 도마뱀만큼 높기 때문에 후반부가 어렵지만 상반부가 쉬운 2, 3번 방과 달리 상반부도 쉽지 않은 1번 방의 난이도가 가장 높게 느껴집니다.
말이 안 통하면 해버.
전략에 따라 중운 KRO도 클리어가 가능했던 2.4 나선과 달리 2.5 나선에서는 전략으로 단축시킬 수 있는 시간이 크지 않아 더 높은 수준의 캐릭터 육성이 요구됩니다. 따라서 1번 방에서는 층 버프보다 효율이 뛰어난 방 버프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2번 방 상반부에서는 12시 방향에 파멸의 유적 가디언 2마리가 나오는데 앞으로 갈 경우 가디언이 서로 엇갈리는 경우가 종종 나오기 때문에 시작 위치 부근에 머무르면서 가디언이 6시 방향으로 뛰어오도록 유도하는 게 좋은 방법으로 보입니다.
쉬면서 하는 것도 좋지만 긴장을 너무 늦춰선 안 돼.
가디언은 대체로 모인 자리에서 말뚝딜을 하는 경향이 있고 넉백 또한 당하지 않기 때문에 딜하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잿더미가 되어라! 운명이여, 모래피차! 이걸로 운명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후반 황금늑대왕의 시간 소요가 크므로 전반은 가능한 최단 시간 내에 클리어하는 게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눈 깜빡이지 말라고.
좋습니다.
헐! 야! 야! 아하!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이게
나와라, 검의 그림자. 가자, 하! 하! 헐! 야!
제우유호 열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2번 방 하반부에서는 황금 늑대왕이 나옵니다. 황금 늑대왕은 고대 용 도마뱀과 같이 시작 후 10초 동안 감소된 피해를 받지만 원소구슬 수급은 가능하므로 부족한 원소 게이지를 모아도 좋습니다. 경우에 따라 종려의 암주에 올라가 피해를 줄 수 있지만 늑대왕의 이동 경로에 암주가 있을 경우 암주가 그냥 사라지기 때문에 정석적인 공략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
이깟 상처 따위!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누룽지야.
브레스, 회오리, 바닥쓸기 패턴 이후에는 늑대왕이 잠시간 그로기에 빠지고 특히 브레스 패턴의 경우 패턴 중에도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큰 피해를 줍니다.
만물을 움직인다.
늑대왕의 체력이 약 70% 이하로 떨어지면 세 방향의 늑대머리를 소환하는 고정 패턴에 돌입하는데 이 늑대머리 3개를 모두 파괴하면 늑대왕이 약 25초간 그로기에 빠집니다. 동시에 범위 안에서는 회피가 불가능한 광역 공격을 시전하므로 범위 밖으로 돌아다니며 늑대머리를 파괴해야 하는데 다른 원소로는 약 20방 이상 때려야 하고 바위 원소는 스킬에 따라 최소 1번, 최대 3번의 공격으로 늑대머리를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쿨타임이 짧은 바위 원소 스킬을 가진 종려나 알베도 없으시다면 은광을 데려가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황금늑대왕의 체력이 70% 이상일 경우 고정 패턴으로 넘어가지 않으므로 가능한 빨리 70% 이하로
총 공격을 시작!
사부의 창수를 감상한.
만드는 게 중요하고 이런 점 때문에 공중에 머무를 때도 피해를 줄 수 있는 원거리 캐릭터를 후반에 편성하시면 보다 쉽게 깨실 수 있습니다.
아형
이깟 상처 따위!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3번 방 상반부에서는 유적 섬멸자 2마리와 유적 정찰자가 나옵니다. 범위가 넓은 캐릭터를 이용해 해파리의 정면, 뒷면에서 3마리를 동시에 타격하거나 가운데서 전투를 이어가며
깜빡이지 말라고.
수중 눈 크게 뜨고 잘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섬멸자의 패턴 중 캐릭터 위치로 이동하는 패턴을 이용해 최대한 3마리를 같이 잡아내며 클리어 시간을
이 검을 알아보겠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단축합니다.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몬스터의 체력이 상대적으로 낮고 패턴 또한 변수가 적은 편이기 때문에 3번 방 상반부를 가장 쉽게 깰 수 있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가자.
이게 회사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숨을 곳은 없어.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아?
3번 방 하반부에서는 번개, 얼음, 심해용 도마뱀이 나옵니다. 1번 방의 도마뱀과 같이 입 구슬에 적중 시 원소 에너지를 잃는데 보스 도마뱀 구슬 적중 시 30의 원소 에너지를 잃고 원소 에너지가 부족할 경우 최대 체력에 비례한 피해를 입기 때문에 반드시 피하는 게 좋고 원소 폭발을 이용한 회피 또한 효과적입니다.
말이 안 통하면
두 마리가 꼬리를 맞대고 피사체를 쏘는 꼬리 Gatling 패턴은 약 15초간 지속되기 때문에 회피하기보다 원소 폭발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며 큰 피해를 줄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하늘의 이치다.
얼음 번개 도마뱀 형제는 둘 중 하나를 잡아낸 뒤 10초 이내에 나머지 하나를 처치하지 않으면 쓰러진 하나가 40% 체력으로 부활하는 특징을 갖고 있으므로 가능한 동시에 두 마리를 잡아낼 수 있도록 피해량을 조절하며 때리는 게 좋습니다.
내가 모두를
자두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그렇네.
하늘의 이치가 진군하노라.
두 마리가 맵 중앙으로 이동해서 꼬리를 맞잡고 내뿜는 브레스 패턴은 브레스와 장판 모두 틱당 약 5000 데미지로 꽤 아프지만 힐이나 쉴드로 버틸 수 있다면 약 45초마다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고정 패턴입니다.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총 공격을 시작.
동시에 잡아낼 정도로 도마뱀의 체력을 깎아두었다면 실수로 한 마리를 먼저 잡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두 마리가 한 곳에 모이는 꼬리 Gatling 패턴을 노려 안정적으로 두 마리를 동시에 잡아냅니다.
내가 모두.
난공불락. 이게 하늘의 이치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번 나선은 전략이나 실력보다 스펙이 더 중요한 것 같네요. 네. 모쪼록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공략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